판도라의 상자 노상원 수첩을 놓고 개인적인 망상이나 공상 정도로 그 의미를 축소하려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수첩 내용이 실제 이행된 사례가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노상원 수첩에는 수거 대상을 민간 대형 선박이나 폐군함에 실어 연평도로 이송하고 실미도 하차 후 이동간에 폭파하도록 한다는 계획이 등장합니다. 민통선 이북에서 수거 대상을 사살하는 방안을 거론할 때도 막산에 잠자는 잠자리에 폭발물 사용이라는 문구도 나옵니다. 막사시설 보수팀에서 진입 후 폭발물 설치 확인 사살이 필요하다, 이렇게 적혀 있다고 합니다. 노상원은 이런 수첩 속 내용을 실제 준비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정보사 김모 대령은 검찰 조사에서 지난해 10월 초중순 노상원이 사격가 폭파 잘하는 인원 7 내지 8명을 추천해달라는 얘기를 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이처럼 실행 준비 정황까지 나왔는데도 관련 수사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메모 작성 과정에서 내란수괴 윤석열이나 2인자 김용현과 긴밀히 논의한 것은 아닌지 많은 국민이 의심하고 있습니다. 수사당국에 촉구합니다. 다시는 이런 끔찍한 일이 생각조차 할 수 없도록 깊이 있고 철저하게 수사해 주실 것을 거듭 요청합니다. 지난 주말 광주 5.18 민주광장과 금남로 일대에서 불법 계엄을 옹호하는 시위가 열렸습니다. 깊은 분노와 슬픔을 느꼈습니다. 5.18 민주화 광장과 금남로 일대가 어떤 곳입니까? 1980년 계엄군의 총칼에 수천 명이 목숨을 잃고 부상을 당한 바로 그 현장입니다. 이런 곳에서 불법 계엄을 옹호해야만 했습니까? 역사교사 출신 황현필 역사바로잡기 연구소장은 홀로코스트가 행해진 곳에서 나치 추종자들이 집회를 해선 안 되는 것처럼 광주 금남로에서 계엄 옹호 세력이 집회를 한다는 건 인륜을 저버리는 행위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금남로에서 불법 계엄을 옹호하는 건 45년 전 희생자들을 모욕하는 행위입니다. 민주당은 광주의 희생자들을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광주의 정신을 이어받아 민주주의와 인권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전광훈 씨는 지난 주말 광화문에서 반헌법적인 주장을 펼쳤습니다. 중앙선관위는 필요 없다. 각 지역별로 목사님과 스님들이 감독하면 된다. 이게 무슨 궤변입니까? 이 정도면 극우적인 발언도 아닙니다. 법과 절차를 무시하는 극단적인 선동입니다. 이 정도면 표현의 자유를 넘는 범죄 아닙니까? 비현실적이고 위험한 발상, 사회적 분열과 폭력을 조장하는 발언, 당장 멈추기 바랍니다. 전광훈 씨에게 전합니다. 보수는 말 그대로 헌법적 가치 속에서 대한민국 체제를 공고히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더 이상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법치체계를 흔들지 마십시오. 이상입니다.